이번 시간에는 게슈탈트 상담에 대한 과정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5번에 나와 있는 상담 또는 치료의 과정인데요. 이 과정적인 부분들에서 좀 눈여겨보실 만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슈탈트 상담 치료는 각성, awareness라고 하는 알아차림 또는 지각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런 것들을 상당히 강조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형태주의 심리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형태주의 심리학이 바로 이 지각과 관련된 심리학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거든요. 따라서 게슈탈트 상담 또는 형태주의 상담이나 치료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내담자의 지각을 강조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게슈탈트가 형성되는 것, 이게 바로 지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속해서 지각이 계속되는 게 아니라 이게 또 뒤로 물러날 수가 있어요. 게슈탈트의 해소에 따라서 배경으로 물러나고 다시 또 지각되고 이런 것들이 바로 게슈탈트 상담에서 이야기하는 알아차림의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었죠. 자, 보겠습니다. 형태주의 상담은 능동적이고 직접적인 경험에 관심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게슈탈트 상담은 현상학과 실존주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현상학에서 강조하는 게 바로 이 경험적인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별표. 이 지각을 하게 하는 그 과정은 상담자가 하게 돼요. 그래서 상담자가 중심이 되는 상담이에요. 상담자가 중심이 되어 상담 활동을 정한다. 그 자리에 형광펜 밑줄 쫙 그어주시고, 자, 왼쪽에 상담자 쭉 빼가지고 내담자 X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상담 활동을 정하는 것은 상담자가 중심이 되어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귿입니다. 언제나 현재를 중심으로 각성시키는 것을 중요한 상담 목표로 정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현재가 원칙이다라고 말씀드렸고 here and now, 지금 여기를 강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동그라미 치고요. 각성에 밑줄 치면 됩니다. 이런 단어가 게슈탈트 상담에서 중요한 키워드가 되죠. 자, 자기 각성과 환경 접촉 각성이 있습니다. 자기 각성은 신체 구조의 그 작용을 감각과 느낌, 사고와 환상을 통하여 깨닫게 하는 것이며, 여기서 끊어주세요. 자, 자기 각성은 말 그대로 뭐 자기 신체에 대해서 자각을 한다든지, 자신의 욕구에 대해서 자각을 한다든지, 자기의 언어에 대해서 자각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자기 각성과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자, 환경 접촉 각성은 주위 환경과 접촉하고 있는 실제 상황에 대해 각성을 하는 겁니다. 환경에 대한 자각이란 게 있어요. 이게 바로 환경 접촉 각성이다 말할 수 있겠죠. 자, 상담 과정은 형태의 생성, 형태가 뭐다? 게슈탈트, 게슈탈트의 생성과 소멸, 다른 말로 게슈탈트의 형성과 해소. 자, 이러한 것들을 방해하는 요인을 제거하는 모든 상담 과정이 포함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게슈탈트 형성과 해소가 주기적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러한 과정에서 태클을 거는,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을 거다. 그러한 것들을 제거하는 것이 바로 이 게슈탈트 상담에서 중요한 치료 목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네 가지가 있었는데 이 네 가지에 대한 간단한 키워드를 잠깐 정리하고 심화학습 들어갑니다. 심화학습에 별표 2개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형태주의 상담에서 게슈탈트 상담이라고 쓰겠습니다. 형광펜으로 밑줄 쫙 그어줬던 것이 무엇이냐면 상담의 과정이니까 과정이라는 단어를 써드리겠습니다. 상담의 과정에서 상담자가 중심이 된다라고 했어요. 상담자가 중심이 되어서 상담 활동을 정한다라고 했어요. 상담 활동 정함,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능동적인 적극적인 경험이다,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요. 자, 능동적인 경험, 능동적 경험을 중요시한다, 강조한다 라고 했어요. 자, 이것은 제가 현상학의 영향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현상학의 영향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 중요한 단어는 현재와 그 다음에 각성이었습니다. 현재, 지금, 그리고 여기 쓸 때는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각성을 강조한다 라고 했어요. 이 각성을 강조하는데 이 각성과 동의어가 있어요. 이 동의어가 알아차림이라든지 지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동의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각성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각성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가 자기각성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환경 접촉 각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기각성과 환경 접촉 각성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기각성은 자신의 신체에 대한 것이나 자신의 욕구에 대한 것이나 자신의 언어에 대한 것, 언어 자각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자기각성과 연관성이 있는 거고요. 환경 접촉 각성은 환경에 대한 자각입니다. 환경 자각이라고 쓰면 돼요. 지금 무엇이 보이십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환경 자각에 해당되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들이 다 이제 기법과도 연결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형태주의 상담과 관련된 성격 이론에서 끊어요. 환경과의 접촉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 환경과의 접촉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에서 당구장 표시하시고 환경, 접촉, 방해 요인이 있다. 자, 거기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내사, 투사, 융합, 반전, 편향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자, 내사, 내면화, 투입 이거 방어기제에서 나왔던 거 기억나십니까? 네, 내 탓으로 돌리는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투사는 반대였잖아요. 자, 내면화, 내사, 투입을 introjection이라는데 개체가 환경과의 접촉을 통하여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외부로부터 받아들일 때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여서 끊어요. 자신의 것으로 동화시키지 못한 채 남아있으면서 개체의 행동이나 사고방식에 악영향을 미치는 타인의 행동방식이나 가치관을 말한다. 자신 스스로 얌전해라, 착하게 굴어라, 부모님께 순종해라, 얕보이지 마라, 여자는 조심해야 된다 등의 생각을 하는 경우인데 이런 것들은 타인의 영향으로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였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자, 1번 내사입니다. 제가 이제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약간 도식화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이쪽에 타인이 있다. 여기에 자신이 있다. 자, 타인이 어떤 자신에게 뭐 내담자라고 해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왔어요. 쭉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입니다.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받아들였다. 그런데 이 타인의 영향으로 이 자신이 그것을 받아들였는데 거기에 두 번째 줄에 악영향을 끼친다라고 했어요. 여기에 좋은 영향이 아니라 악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내사다, 내면화다, 투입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방해 요인이니까 좋은 것들은 아니겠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투사입니다. 투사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대로예요. 개체가 자신의 생각이나 욕구 감정을 타인의 것으로 지각하는 현상으로 끊어요. 개체가 자신의 욕구나 감정을 자신의 것으로 지각하고 접촉하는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것에 대한 책임 소재를 타인에게 돌리면서 책임을 회피한다. 마지막 부분에 밑줄 치면 되겠죠. 책임 소재를 타인에게 돌리면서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다. 조카의 응석부림이 너무 싫다. 응석 부리고 싶은 자신의 욕구가 투사되어 이를 싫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조카의 응석부림을 좋지 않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것은 조카에 대해서 조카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방어기제에서 투사도 남탓이라고 배웠습니다. 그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자, 두 번째 투사입니다. 이 투사는 이 두 가지가 서로 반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방어기제에서도 이렇게 정리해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개체가 자기 자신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타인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이 여기 있다. 자, 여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첫째 줄에 보면 욕구나 감정이 있거든요. 이게 타인의 것으로 지각했다라고 했어요. 자신의 욕구나 감정이 있는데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반대니까. 타인의 것으로, 거기 나오죠? 타인의 것으로 지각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타인의 것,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타인에게 책임전가라고 쓰면 돼요. 타인에게 책임전가. 자기 자신의 욕구와 어떤 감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타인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거니까. 그래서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겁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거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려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융합입니다. 융합은 느낌이 이렇게 좀 결합되는 그런 것이 되겠죠. 밀접한 관계, 그 자리가 중요하겠죠. 밀접한 관계에 있는 두 사람이 서로 간의 차이가 없다, 동그라미, 없다고 느끼도록 합의함으로써 발생하게 되며 공허감과 고독을 피하기 위해서 시작되고 유지됩니다. 서로 지극히 위해주고 보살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서로 독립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의존관계에 빠져 있는 거예요. 독립적이지 못하고 의존관계에 빠졌다. 그 자리에 밑줄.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융합이라고 하는 것이. 자, 융합을 또 보겠습니다. 자, 융합은 자신과 타인으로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걸로 정리를 하면, 자, 타인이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서로 밀접한 관계다라고 하는 겁니다. 밀접한 관계다. 그런데 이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융합이라고 보는데 정작 이 두 사람의 관계는 독립적이지 못해요. 독립적이지 못해요. 서로 의존적인 관계에 빠졌다라고 하는 거죠. 의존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융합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반전입니다. 4번, 5번 별표. 4번, 5번이 또 출제 후보가 됩니다. 반전입니다. 개체가 다른 사람이나 환경에 하고 싶은 행동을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 밑줄. 타인이 자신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행동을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겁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 밑줄. 타인에게 화를 내는 대신에 자기 자신에게 화를 낸다. 반전. 그 다음에 타인에게 위로받는 대신에 스스로 자기 위로를 한다. 반전. 자, 반전은 네 번째 반전은 자, 타인이 있고 자신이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자기 스스로 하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타인에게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은데 그걸 안 하고 자기 스스로 하는 거예요. 타인이 자신에게 무엇인가를 받고 싶어요. 타인에게 무엇인가를 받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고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반전이다 이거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이 타인에게 무엇인가를, 거기 나온 대로 사례를 보면 타인에게 화를 내는 대신에 내가 타인에게 화를 내야 되는데 자기에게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셀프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타인에게 위로를 받고 싶은데 자기 위로를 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반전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5번입니다. 편향입니다. 이 편향은 우리가 이게 이런 말 하죠. 우회적으로 이런 말 하죠. 빙빙 돌려가면서 이런 말 하죠. 이런 것들이 바로 편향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내적 갈등이나 환경 자극에 노출될 때 압도당하지 않으려고 자신의 감각을 둔화시켜 환경과의 접촉을 피하거나 약화시키는 겁니다. 환경과의 접촉을 피한다. 그 자리, 거기에 밑줄. 이는 개체가 환경과의 접촉에서 사용해야 될 에너지를 철회 동그라미, 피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접촉을 피한다. 그 자리에 밑줄 쫙 그어주시면 돼요. 사례는 감정을 직접 표현하지 않고 빙빙 돌리거나 간접적으로 표현한다. 빙빙 돌리거나 우회적이란 말 쓰잖아요. 되게. 이런 것들을 바로 편향이라 한다. 마지막 다섯 번째 편향입니다. 자, 편향은 환경이 있다. 그 다음에 자신이 있다. 이 환경과의 접촉, 상호작용이라고 하잖아요. 이러한 상호작용을 피하는 겁니다. 여기가 싫은 거예요. 상호작용이 싫은 거다. 회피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철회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환경과의 접촉을 철회하는, 회피하는 편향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환경과의 접촉이 싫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어요? 직접적으로 환경과 맞닥뜨리지 않고 간접적 또는 우회적 이런 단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간접적이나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아, 그러면 직접적인 표현을 해야 안 해요? 안 합니다. 직접적인 표현을 못 하는 거죠.
직접적인 표현을 못한다. 왜? 회피하니까. 직접적인 표현을 하지 못하고 간접적으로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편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내사, 투사 또는 저 내사가 투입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투사, 융합, 반전, 편향 그림으로 연결해서 이해하시면 더 빠를 겁니다. 자, 직상기출을 한번 보면 게슈탈트 상담 개념 중에서 미해결 과제가 있습니다. 미해결 과제는요, 우리가 앞에서 게슈탈트의 그 형성과 해소 과정이 있었잖아요. 게슈탈트의 형성과 해소 과정에서 형성되지도 못하고 해소되지 못하면 미해결 과제라고 해요. 1번 별표. 개체가 게슈탈트를 형성하지 못했거나 끊어요. 형성된 게슈탈트가 적절히 해소되지 못하여 배경으로 물러나야 되는데 물러나지 못하는 경우 이것을 미해결 과제라고 합니다. 미해결 과제는 계속 이에 대한 해결을 요구하며 전경으로 떠오르려고 하면서 끊어요. 전경과 배경의 자연스러운 교체 이런 것들을 방해하여 개체가 환경과의 접촉과 적응한 것을 방해하는 것이 미해결 과제가 되겠죠. 형성도 안 되고 그 다음에 해소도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환경과의 접촉을 접촉하고 적응하는 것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것들이 됩니다. 미해결 과제는 인간의 분노, 증오, 고통, 불안, 슬픔, 죄의식, 포기 등과 같은 표현되지 못한 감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딱 표출되고 이게 감정 표현이 이루어져야 지각이 되거든요. 그런데 표현되지 못했을 때 미해결 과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전경으로 못 떠오르니까 게슈탈트 형성이 안 될 거 아니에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여기를 알아차리는 것, 즉 각성 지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각성하고 지각해서 이런 자기의 거기에 있는 분노, 증오, 고통, 불안, 슬픔, 죄의식, 포기 이런 것들이 바로 감정으로 표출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죠. 자, 미해결 과제가 직상기출에서 출제가 됐는데 세 번째가 출제된 거거든요. 세 번째 밑줄 별표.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자, 미해결 과제는 게슈탈트 상담의 개념이에요. 자, 당구장 표시하시고 미해결 과제. 자, 미해결 과제는 게슈탈트 형성이 안 되는 거죠. 형성이 안 되거나 또는 자, 게슈탈트가 해소가 돼야 되는데 게슈탈트 해소가 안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해결 과제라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환경과의 적응이라 할게요. 접촉 빼고 환경과의 적응이 잘 되겠어요? 잘 안 되겠어요? 잘 안 되겠죠. 게슈탈트가 형성되고 또 해소되는 과정이 쭉 잘 이루어져야 환경과 적응이 잘 되는데 적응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고, 자, 그러면 미해결 과제의 해결 방법은 뭐냐? 미해결 과제의 해결 방법은 마지막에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서의 각성, 지금 여기에서의 지각, 알아차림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해결 방법이 된다. 이렇게 알아차림이 이루어졌을 때 형성이 되고 또 해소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담의 기법입니다. 상담의 기법, 언어 연습, 대화 실험, 투사놀이, 과장 실험, 꿈작업, 기타의 기법들이 있는데 뭐 반대로 하기는 앞에서 했었잖아요. 반대로 하기는 아들러 상담할 때 했던 것입니다. 역전기법이라고 머물러 있기, 비느자 기법 많이 들어보셨죠? 자, 상담의 기법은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시면 돼요. 우리 직업상담 심리학에서 이 상담의 기법까지는, 게슈탈트 상담의 기법까지는 좀 출제를 잘 안 하고 있으니까요. 언어 연습입니다. 이게 일종의 언어 자각이에요. 자기가 자기 아까 각성이 있었잖아요. 하려면 나는 뭐뭐입니다. 나는 뭐에 대해서 책임을 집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 연습을 하라 이거예요. 자, 게슈탈트 치료에서는 언어를 사용하는 양상과 성격 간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언어를 사용하는 양상은 개인의 느낌, 사고, 태도를 표현하며 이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자기 인식, 다른 말 자기 각성 이런 것들이 네, 증가할 수 있어요. 인칭 대명사 사용하는데 되게 1인칭을 사용해요. 나는 동그라미, 나는 뭐뭐에 대해서 책임을 집니다. 자, 니은 대화 실험입니다. 공상 대화를 통해서 내담자로 하여금 내적인 분할을 인식하게 하고 내적인 분할은 이제 자기 자아를 자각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궁극적으로는 성격 통합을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통합, 이 통합의 성취가 상담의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통합을 촉진시키고자 하는 것이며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이 거부해왔던 감정이 바로 자신의 실제적인 일부임을 깨닫게 함으로써 내담자가 이러한 자신의 일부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거부한다, 표현하기 거부한다 그러면 환경과의 접촉, 미해결 과제 이런 게 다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표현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감정의 지각 일부분 이런 것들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대화 실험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상대화라고 그랬잖아요. 공상대화, 대화 실험이에요. 그러니까 뭐 직접적인 대화가 아니라 공상적인 대화를 하면서 자기 자신을 지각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